오늘 모두에서도 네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내란죄 등에 대해서 탄핵 소추 사유를 제외하는지 확인을 해달라. 그러니까 실제로 철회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추 의결서를 보시면은 절반이 쭉 사실관계를 해놓고 그 다음에 형법상 내란죄를 저질렀다 이렇게 소추 의결서가 되어 있는 걸 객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때도 처음 소추 의결서에 뇌물죄가 특가법상 어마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재판 심판 과정에서 뇌물죄를 빼고 추상적인, 아주 추상적인 뭐 경제적 자유침해니 이렇게 해서 탄핵 심판 인용으로 이렇게 갔었습니다. 소추 의결을 할 때는 내란죄라든지 특가법상 뇌물죄라든지 이렇게 큰 어마무시한 이렇게 범죄로 일종의 격동시키는 그러한 소추를 하고, 그 다음에 탄핵 심판에 와서는 그것이 사실상 꼼꼼하게 유지되기 어려우니까 굉장히 추상적인 헌법 원리 위반으로 인용을 구하고자 한다면은 우리나라의 탄핵 심판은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동되기가 어렵다고 할 것입니다. 특히 이 탄핵 심판 제도가 가진, 대통령 탄핵 심판이 가진 정말 무거운 의미, 미국의 예를 보더라도 를 생각할 때 이번 탄핵 심판에서는 정말 그 기준을 잘 세워야 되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이루어졌던 그러한 소송 지휘가 문제가 많았는데 다시 한번 그런 부분이 반복되지 않아야 하겠고요. 이 부분, 소추 의결서의 부분은 그대로 변경 없이 여기서 심판을 받아야 한다고 보이고요. 실제로 철회를 한다면 그것은 소추 의결을 한 무게만큼 국회에서 다시 한번 철회 의결을 하는 것이, 어떤 변경이라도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국회 의결을 거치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가 형사소송 법령에 관한 준수 및 헌법재판소법에 관한 준수인데요. 헌법재판소법 32조 단서에 분명히 재판소추 수사 중인 기록은 송부를 하지 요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때에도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었는데 그 당시에도 소송 지휘로 이 수사 기록을 받아서 변호인단이 큰 대리인단이 항의를 했는데도 그 부분이 조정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다시 한번 이 인증등본 송부 촉탁을 하겠다라고 소송 지휘를 하셨는데요. 저희가 물론 제도적으로는 이 신청을 하겠지만 그냥 단순한 형식적인 이의 신청, 단순한 재고가 아니라 이 부분은 근본적으로 우리 지금 탄핵심판 제도의 여러 가지 국민의 신뢰나 법을 지켜야 할 가장 적법 절차를 지켜야 할 헌법재판소가 누가 봐도 명문의 규정상 의문의 여지가 없는 32조 단서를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헌법재판소법 32조 단서에 보면은 재판 소추 수사 중인 기록 송부는 요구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헌법재판소가 이거를 바꾸기 위해서 든 여러 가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심판 결정문에서 든 규정을 찾아보시면 전부 이게 제대로 된 반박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규정에 불과하거나 하위 규칙이 상위법에 모순되거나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피청구인 측은 절대 이 32조 단서를 위반하는 부분 인정할 수 없다는 강경한 태도이고요. 그리고 증거법칙, 전문 진술에 대해서 증거법칙을 완화해서 일반 형사재판에서도 전문 진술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말한 그런 딴 사람 이야기를 말한 전문 진술 부분에 대해서 엄격한 증거 능력을 따져서 증거로 쓸 수 있는데, 한 나라의 국민 전체가 뽑은, 국민 전체가 유일하게 대의제 기관으로 뽑은 대통령을 파면밖에 효과가 없는 결정을 하면서 과연 판사라는 탄핵을 하면 그렇게 하겠는가 우리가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엄격한 형사법칙을 적용, 증거법칙을 적용하지 않고 함부로 완화해서 수사기록 송부, 인증등본 이런 것을 받게 되면요, 입증 책임이 사실상 완전히 뒤바뀌어 버립니다. 피청구인 측이 이제는 거꾸로 거기에 대해서 증거력을 막 이렇게 반박을 해가면서 사실상 입증 책임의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법의 일반 원칙에도 맞지 않습니다. 소추기관이 입증을 하고 피청구인이 방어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완전히 정반대가 되어버립니다. 그러지 못하게 헌법재판소법에 규정을 해놓은 것인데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어떻게 우리나라의 법을 지키는 헌법 질서를 수호하는 기관으로 자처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 헌법재판소법 32조 단서에 따라서 수사기록 송부촉탁 절대 안 된다. 그리고 형사소송법상의 전문 진술에 대한 증거법칙의 완화, 반드시 증인신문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일방적으로 그냥 피의자 신문조서 같은 것을 내고 그것을 증거로 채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피청구인 측은 아주 강력하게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먼저 접수된 탄핵 소추 사건에 대한 우선 심리를 요구하는 부분인데요. 이 사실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앞선 경위에서 행정부에 대한 정말 극심한 줄탄핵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지난 2년 이전에 74년간 발의되었던 탄핵 숫자보다 이 2년간 발의된 탄핵 숫자가 더 많습니다. 74년 대 2년인데 2년이 더 많다고요. 이게 정상적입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이 여러 가지 국가 기능의 마비, 행정부의 마비, 온갖 국정 수행의 좌절, 이런 부분들이 앞서 경위가 깔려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 헌법재판소에 미리 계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은 왜 중요하냐면 만약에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한 결정만 먼저 나고 뒤에 줄탄핵되었던 부분들이 부당했다라고 줄기각이 나면은 그러면은 대통령의 비상계엄의 배경이 되었던 부분에 대해서 상당한 정당성을 가지는 부분이 이미 결론이 나버린 상태에서 뒤에 밝혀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이 부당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줄탄핵된 그러한 사건들에 대해서는 먼저 아니면 동시에 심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재판부도 어느 정도 중요성에 대해서 지금 생각하시는 것으로 저희는 받아들였습니다만 왜 중요하냐면 재판부의 적법한 구성과 관계됩니다. 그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은 주석헌법재판소법을 보더라도 그 원래 권한자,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200석, 3분의 2가 필요했는데 3분의 2를 못 채우는 상태에서 원천 무효적인 가결 선포를 해버렸습니다. 의결 정족수가 안 되는데 국회의장이 원천 무효적인 가결 선포를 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직무정지가 된 상태에서 대행의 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했습니다. 그러면은 원천 무효, 직무정지가 원천 무효라면 대행의 대행이 재판관을 임명한 행위가 무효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재판관이 재판부를 구성한 것은 나중에 재심 사유가 될 만큼 크나큰 흠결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처럼 재판부 구성에서 적법성에 큰 위험과 의문이 있는 상태에서 이 부분을 해소하지 않고 본 재판으로 막 치달아가는 것은 옳지 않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선행하는 심리와 변론이 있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그 헌법재판소의 피청구인에 대한 체포영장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심리가 들어갔다고 언론 보도도 나 있습니다. 지금 오늘 오전의 사태만 보더라도 이런 부분이 제도적으로 지금 그 문제 많은 체포영장과 청구와 발부에 대해서 저희가 이 헌정 질서적인 합헌적인 제도 내에서 그 체포영장 권한을 다투면서 체포영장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절차를 기다리지 않고 물리력으로 우리나라의 크나큰 국민들에게 불안을 끼치고 이런 부분은 상당히 무리스럽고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이 부분 제도적으로 제기되어 있는 부분을 조속히 심리해서 이런 큰 우리 다시 한번 물리력으로 또 관저에 막 난리가 나는 그러한 그 부분을 저지해야겠고요. 그걸 제도적으로 좀 막아주셔야겠고요. 이게 사실 대통령을 체포 구속해 놓으면 나머지는 따놓은 당상이다. 이런 위험한 발상에 의한 시도가 되는 것에 대해서 저희는 강력히 우려합니다. 그런 부분은 사실 어느 정도 인신구속에 대한 우리 최근에 약 6, 7년간의 많은 문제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세간에는 우파 구속, 좌파 불구속이라는 정말 슬픈 그런 이야기들까지 국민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한 비밀처럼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민주공화국으로 이 공화국을 보장하기 위해서 헌법에 근거한
그런 인신구속 부분은 신체의 자유, 근본적인 자유와 관계되는 우리나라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헌법 질서의 근간이 되는 부분입니다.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라고 하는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어야 되고 구속과 불구속에 대해서 그 부분이 공평하다, 형평성에 맞다고 여겨져야 되는데 과연 이것이 맞는 것인가?
이게 헌법적인 대한민국의 모든 그 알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심각한 의문을 제기하게 되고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조속한 심리를 내려주실 것을 촉구하는 그러한 내용 말씀드렸습니다.
결론을 좀.